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가 탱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뉴스 하나만 보겠습니다. 이제 국내 증시는 답이 없다. 자, 개인들이 국내 주식을 정리하고 다 미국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런 뉴스입니다. 주식 이민을 가고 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주위를 둘러보면 이렇게 미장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의문인 게 정말 이 국내 증시는 답이 없는 걸까요? 자, 뉴스 내용을 하나 캡처를 해왔습니다. 이제 일억 이상 투자를 하는 그 개인들도 존재하지만, 물론 상당히 많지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의 그 평균 투자금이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다, 이렇게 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매매법이 여러 가지예요. 투자금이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개인 투자자가 투자를 할 때 가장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요, 첫 번째로 이제 종가 베팅, 그리고 그 다음이 눌림목 매매였습니다. 제가 직접 개인들의 평균 금액으로 투자를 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에서 삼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했고요. 이걸 한두 달 해가지고는 의미가 없죠. 총 오 개월간, 오 개월간의 데이터고 백 퍼센트 실제 계좌입니다. 개인정보 노출 때문에 화면을 좀 확대를 시켜 놓을게요. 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실현손익 내역이 나타나고 있는데, 진짜 에이치티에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화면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실제 작동하고 있는 장중이죠. 현재 시간 세 시 십팔 분입니다. 자, 화면 보시면 이 실현손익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와 매도 금액을 좀 보시면요, 이제 금액 자체가 전체적으로 크지가 않아요. 첫날 봤을 때 천이백만 원 매수, 오백만 원 매도를 바로 하면서 삼십만 원의 수익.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다 이게 눌림목 매매와 종가 베팅으로만 운용을 했다는 거예요. 스캘핑과 같은 실시간 단타 매매는 여러분들이 할 수가 없습니다. 개인분들은 하기 힘들어요. 더구나 핸드폰으로는 절대 못합니다. 한두 번 성공은 할 수 있어도 나중에 전부 다 까진다고 보시면 돼요. 쭉 보시면 다섯 달 동안 매매한 내역이고, 그래서 이어서 쭉 보시면은 이제 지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금액이 대략 한 뭐 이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시드를 일부러 평균 금액을 맞추려고 이 금액으로 한 거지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주식 장마감 십 분 전 들어가가지고 여기 거래 다 멈췄네요. 이제 오 개월 동안 진행을 한 결과, 자, 이렇게 손실이 난 경우도 있죠. 손실이 절대 안 날 수는 없습니다. 이 수익 자체에도 다 손실이 녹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 개월 동안 거래를 해가지고 한 사천육백 정도 수익이 났다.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제 평균 투자금으로도 충분히 도전을 해볼만 하다는 거겠죠. 그럼 다시 좀 전에 질문으로 돌아와서, 자, 국내 주식은 정말 답이 없을까요? 개인은 미국 시장 말곤 전혀 답이 없는 걸까요? 이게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 증시는 한국 증시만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매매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더구나 장중이 아닌 전날 주무시기 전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본업이 있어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분들에게 좀 최고의 매매법이라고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억대 투자자들도 충분히 물량 실으면서 투자를 가능하니까요.
제가 여러 가지 매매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좀 전에 보여드린 이 계좌의 매매 방법에 대해서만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매매 방법을 보시면 오히려 여러분들 매매가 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권으로 정리해 놨고요. 힘든 시장 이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좀 도움 드리고자 준비를 한 만큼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저희 국장 비책 채널에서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상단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비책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준비한 기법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가끔 통신사에 대한 문제나 문자 차단 서비스로 인해서 문자가 누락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이때는 나중에 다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다른 휴대폰으로 보내주시면 확인을 해서 바로 좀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수와 하수도 결국에는 한 끗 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실전 투자나 이런 뉴스에 대한 그런 관점 공유에 대해서 텔레그램도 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의 링크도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갤럭시아머니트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럭시아머니트리는 에스티오라고 불리는 그 토큰 증권을 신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기업이죠. 애초에 전자결제 사업을 주력으로 이제 비트코인 결제 기업인 코인플러그와 제휴계약도 체결을 했던 그러니까 가상화폐 사업에 좀 특화가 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구나 에스티오는요, 전 세계 선진국들이 모두 활성화를 시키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한국만 안 할 수도 없거든요. 그동안 질질 끌고 있던 이 토큰 증권 법안이 이번에야말로 좀 탄력이 붙겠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블록체인 협회에 주관하는 이제 토큰 증권 활성화 정책 세미나도 참가를 했는데, 이게 단순히 기업들끼리만 하는 게 아니에요. 여야 의원들도 참가를 하면서 이 토큰 증권 입법 속도를 좀 끌어올릴 목적으로 열렸던 겁니다. 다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바로 미국 대선에서 언급된 가상화폐 정책이죠. 해리스와 트럼프 모두 가상화폐 산업 성장을 위한 정책을 발표하겠다고 알려지면서 미국이 나선 이상 세계적으로 가상화폐 산업은 놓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한국도 주도 국가가 되어야 살아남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됐다는 거죠. 더구나 토큰 증권을 이용하면 이 자산 전체를 다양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사업의 성장 방향성은 무궁무진하다는 겁니다. 즉 모멘텀은 확실하다는 건데 그럼 주가는 어떨까? 자, 이처럼 계속되는 호재로 주가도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구월 초 이 세미나 참가 이후 의원들의 추가 정책 발표 가능성에 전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생겼지만 갑자기 음봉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주주분들 입장에서는 꽤나 당혹스러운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더구나 이 두 구간에서 대량 거래와 함께 장대 양봉으로 말아 올리면서 상당히 많은 양을 매집이 되어 있는 상태였잖아요. 자, 구월 장대 양봉에서 상승 랠리가 지속이 될 줄 알고 이 위치에서 진입하신 분도 많으실 겁니다. 근데 바닥에서 다시 한번 또 수급이 들어오곤 있지만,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이걸 계속해서 가져가도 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지금 그냥 정리를 해야 되는 건지 말이죠. 자, 제 주위에서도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관련해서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던데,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입장에서 하나 말씀드리면요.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좀 구해온 정보가 있는데 시장에서 모르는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만의 좀 기대할 만한 큰 호재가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온 상태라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개별적으로 아주 큰 호재라고 보고 있는데요. 아까 보여드린 에스티오 이슈 있잖아요. 자, 이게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온 상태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고, 더구나 지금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아직 시장에서 몰라서 그렇지 이 소식이 시장에 알려지는 순간 주가 전고점 돌파 이후 두 배, 세 배 어렵지 않다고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놓치지 말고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토큰증권 입법 소식이겠죠. 더구나 세력들이 제대로 관리 중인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지루한 흐름 있죠. 이런 모습 자체가 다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 가지 체크를 하고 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정보는 꼭 확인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다만 영상에서 제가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대신 준비한 자료를 좀 여러분들한테 따로 전달을 드릴 테니까요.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호재 전략 꼭 확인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정보는 좀 무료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 번호로 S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갤럭시아 머니트리의 호재 소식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더구나 백 퍼센트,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더 이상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말고 확실한 투자 전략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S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보 받으시고 더 이상 주식으로 손해보지 마시고요. 이 주식시장에서 S클래스 투자자로 만들어드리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자, 이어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좀 쉬운 방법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것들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준비한 걸 하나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준비를 했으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목을 찾기 어렵고 이 실시간 대응도 불가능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확실한 종목 하나를 깔고 가는 프로젝트고요. 자, 준비한 종목은 수익률도 분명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애초에 수익금 자체를 좀 크게 가져가 보자. 자, 이게 목적입니다. 비중을 크게 실을 만한 그런 종목을 알아보자는 거죠. 더구나 시장에서 이 현재 헤지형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밀리더라도 이 종목 자체가 밀리는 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 근거 없이 누가 종목 좋다고 해서 이 큰 돈을 넣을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넣습니다. 자, 매집주를 들어가는데 소액으로 들어가가지고 뭐 백에서 이백만 원을 매수했다. 그래가지고 뭐 반년, 일 년 이렇게 기다려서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내면은 뭐합니까? 이 매수 금액이 애초에 작으면은 돈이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확실한 종목이 있다면, 그리고 그 근거가 충분하다면 애초에 큰 수익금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진입 자체를 일억에서 오억 단위, 뭐 몇천만 원 이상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매수 금액을 키우려면은 여러분들의 그 종목에 대한 근거가 충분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같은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단위 자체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왜 이 종목을 준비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앞에 이 급등했을 때의 재료가 분명히 존재하겠죠. 자, 저때 오른 거는 단순한 앞으로에 대해 무언가를 추진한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실제 추진이 아니고 단순한 기대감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진 거예요. 소외가 됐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부터 이 기대감을 만들었던 그 결과물이 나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바닥에서 계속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역대급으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 급등 모멘텀에 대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이 종목을 좀 제대로 알아가시라는 겁니다. 자세한 투자 포인트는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일단 이 종목 설명 더 듣기 전에 종목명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지금 여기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매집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확실한 종목은 시장의 방향성에도 강한 내성을 갖고 있고 회복기엔 다른 종목보다 더 빠른 회복세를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안정감 있게 이 종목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깔고 가는 종목을 선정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개 있는데요. 이 종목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핵심 모멘텀 그리고 노출 타이밍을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 이 모멘텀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차전지 기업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차전지 상태 안 좋다고 하는데 무슨 이차전지냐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기업이라고 해서 다 같은 이차전지 기업이 아니고요. 이차전지에서도 신재생 에너지에 필수적으로 사용이 될 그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그럼 또 왜 갑자기 신재생 에너지를 말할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알이 백이라고 하죠. 이 알이 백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신재생 에너지는 무조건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실제 현실적으로 이걸 지금 맞추고 있는 국가가 없습니다. 한국은 이거 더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대안으로 씨에프 백을 좀 언급을 했지만 이게 카본 프리죠. 하지만 이거는 해외에서 특히 서방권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알이 백으로 우리도 넘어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알이 백 이차전지를 통해서 신재생 에너지가 갖고 있는 이제 최대 단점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성장 가능성이 절대 사라질 수가 없는 거겠죠. 즉 모멘텀 자체가 확실하다. 그리고 숨겨져 있는 추가로 기대할 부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노출 타이밍을 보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자, 모든 테마의 경우는 시작과 끝이 존재합니다. 급등하기 전에 테마의 시작을 알리는 강한 호재가 먼저 나오고요. 이 정보의 경우는 보통 일반적인 루트로 좀 알아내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루트를 통해서 구하는 정보 라인이 존재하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정보 라인이 빈약하다 보니까 대부분 한참 뒤에 알고 또 고가에서 물량을 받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제가 그 기준 정리해 놓았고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자, 이번 매집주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종목은요, 최소 삼 파 이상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동이론을 아실 거예요. 자, 준비된 재료가 보통 규모가 아니라는 뜻이죠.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더 확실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번에야말로 그냥 매수하는 것이 아닌 근거를 갖고 확실하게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
국내 증시 투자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의 답답한 부분 좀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 근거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알고 가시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아까 문자 못 보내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매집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은 이 정보 자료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용은 꼭 확인을 해 보시고 이 제대로 된 투자 진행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종목 정보를 받자니 저 실시간으로 확인할 상황이 안 되고 그렇다고 직접 종목을 찾아보자니 이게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다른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단한 수식을 활용하는 걸로 이 방법은 누구나 손쉽게 좀 주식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셨거나 하지 않으신 분들도 모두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종가 베팅이나 눌림목 매매라는 걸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제 그 근본은 비슷합니다. 자, 빠른 시일 내에 이 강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의미하는 거죠. 전날 사면은 그게 종가 베팅이고 당일 아침에 사면 그게 눌림목 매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간단해지는 방법이 있죠. 결국 내가 산 시점 이후로 주가가 오르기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을 뭐라고 드렸습니까? 이 주식을 공부하지 않은 분들도 좀 손쉽게 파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했죠. 제가 만든 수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요구 조건에 부합이 되는 그런 방법을 만든 거고요. 간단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증권의 영웅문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보시면은 지금 여기 화살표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 급등 임박이라는 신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샤페론 종목 오늘 상한가를 가는데 전날 화살표가 나오고 있죠. 이제 내일 가는 거를 미리 보는 건 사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오늘 빠르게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오늘 상승을 한 종목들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풍정밀 종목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점상을 갔기 때문에 지금 전날 신호는 나오지 않지만 이 점상 가기 전에는 또 나오고 있죠. 이처럼 여러분들이 종목을 돌려보면서 신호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 이제 엄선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위에도 젬백스 똑같이 신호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영풍, 영풍도 마찬가지예요. 어제는 신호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엊그제부터는 신호가 포착이 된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에프엔가이드. 지금 에프엔가이드는 보시면요, 어제 신호가 없죠. 어제 신호가 없고 그 이전에도 다 신호가 보이지 않는데 이때만 지금 신호가 확인이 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끌어모아서 이 신호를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부합이 되지 않으면은 이처럼 오늘 상한가를 갔다고 하더라도 그 전날 신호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요, 그냥 안 하시면 됩니다. 에프엔가이드 전날 안 나왔으면 이거 하지 말고 넘기는 거죠. 다른 종목 샤페론, 뭐 영풍정밀 이런 다른 종목들로 포트를 바꿔서 보시는 거예요. 퀀타매트릭스도 마찬가지겠죠. 어제 그리고 그 이전 둘 다 확인이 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 이후 다시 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신호 나오고 또 다시 상승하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신호고, 여러 가지 지표들을 포착을 해가지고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이 화살표가 떠있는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도 되고, 다만 이거는 매수 신호만 나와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이 주가가 얼마까지 상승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의 그릇껏 이제 챙기시면 되는데, 초반에는 웬만하면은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일단 천천히 이제 끊어 보시다가 그 뒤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재료를 보고 판단을 하시는 게 맞겠죠. 즉 그릇껏 먹으면 된다는 겁니다. 일단 신호 같은 경우 차트에 보시면은 여기 수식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여기 신호 검색, 사용자 검색에 급등 임박이라고 있죠. 자, 지금 이 수식은 암호화가 되어 있다. 수식 관리자를 통해서 확인을 하세요 라고 적혀 있죠. 이건 지금 제가 암호를 걸어놔서 그런 건데, 왜냐면 여기에서 이게 수식이 좀 길어요. 긴데 조금 보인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거 따라서 그냥 일부만 적었다가 괜히 잘못된 식이 완전하지 않은 수식을 갖고 볼까봐 이렇게 미리 막아놓은 겁니다. 애초에 여기 화면 자체에 수식이 다 뜨는 게 아니고 더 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이 부분 대해서 수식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하나라도 오타, 그러니까 띄어쓰기라도 잘못되면은 바로 수식에 에러가 나기 때문에 좀 정확한 수식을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기 위해서 제가 따로 이제 준비해 놓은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다 정리해 놨습니다. 일단 이 자료 같은 경우는 특별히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좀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지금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렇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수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제 문자가 확인되는 대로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해서 이벤트성으로 제가 만든 이 수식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설정하는 방법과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포함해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해놨으니까 이 정보 자료 좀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 수식 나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 번호로 수식이라고 문자 남기셔가지고 정보 내용 바로 챙겨가시면 됩니다.